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3월 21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금요일 캔들, 주가가 너무 좋긴 한데 오늘 캔들을 분석을 잘해야지 다음 주의 움직임을 통해 가지고 돈을 더 벌 수 있는 방법들이 나옵니다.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삼성전자는 A라는 세력과 B라는 세력, C라는 세력, 이 세 곳이 힘을 합쳐가지고 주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한 곳만 매수해서는 절대로 주가를 올릴 수가 없고요. 세 군데 다 매수를 해야 돼요. 근데 오늘 한 군데가 배신을 때렸어요. 그래서 다음 주 주가 전망이 바뀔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 꼭 한번 끝까지 들어보시고, 삼성전자 일단은 대전제부터 알려드리면서 시작을 할 텐데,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고 있지만 근데 이거는 진리이기 때문에 맨날 더 들으세요. 아시겠죠? 자, 자사주를 체크해 봐야 됩니다. 삼성전자는 현재 자사주를 진행하고 있거든요. 오늘 120만 주를 61,291원 평균 단가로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평균 단가보다 낮으면 수익 낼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120만 주 매수했으니 더해보도록 할 텐데 현재 자사주 2차 상태입니다. 1차 때 3조를 매수를 했고요. 이번에 3조를 매수할 계획이라 4,800만 주 매수를 할 거고요. 이 자사주가 끝나면 또 소각과 함께 주가가 오르면서 뭔 자사주를 할 거냐? 4조짜리 자사주를 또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 10조 원의 자사주가 끝날 때까지 매일 자사주를 할 건데, 과거에 이런 식으로 자사주를 했던 시기가 있습니다. 언제였는지 한번 볼까요? 2017년도에 매일 자사주 하는 게 보이죠? 2016년도에도 매일 자사주 하는 게 보이죠? 2015년도에도 여기 자사주를 하는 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와서 타임머신 한번 타봐야겠죠. 자, 여기 범위대에서 자사주가 있었는데 2만원이었던 삼성전자가 훗날에 자사주를 하면서도 올랐지만 자사주가 끝나고서도 올라서 96,000원까지 무려 약 5배, 4. 몇 배죠? 4.9배 정도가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최근에 자사주를 하면서 삼성전자가 매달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자사주가 끝나지도 않았고, 그리고 또 4조 원치 자사주를 더 할 거고, 자사주 매수한 7조 원을 소각할 거예요. 그러면 주주가치 개선이 되면서 주가가 오르겠어요? 떨어지겠어요? 정석대로만 생각하세요. 올라간다. 이게 이제 일단 가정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은 돈을 벌어요? 안 벌어요? 벌죠? 그래서 제가 삼성전자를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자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삼성전자를 매수만 하진 않아요. 이런 자리에서 주가가 떨어질 거라면 매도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2월 3일 날 매수해서 2월 25일 날 매도하고, 그 다음에 3월 11일 날 매수해서 수익 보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그래서 2월 3일, 2월 25일, 3월 11일 한번 기억해 보세요.
2월 3일 날 제가 주가가 올라갈 거라 그럽니다. 2월 25일 날 주가가 떨어졌다가 올라갈 거라 그럽니다. 그래서 매도도 했고 3월 11일 날 주가가 급등할 거라고 합니다. 단타도 된다 그래요. 매수 자리가 맞다고 하죠. 많은 분들이 제 채널 삼성전자 영상들을 좋아요를 눌러주시는데 여러분들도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주에 어떻게 움직일지 알려드릴 건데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물론 여기 있는 호악지에 대한 기준도 중요하겠지만 오늘 이 기준들은 떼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삼성전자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고 앞으로 호재가 뭐가 나올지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보려고 합니다. 과거에 삼성전자가 고점을 형성했을 때 매도했던 애들이 누구겠어요? 세력이라고 합니다. 세력은 의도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하고 매도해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떨어뜨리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세력이 매수하면 올라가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러면 과거에 4월 달의 고점과 7월 달의 고점을 추적해가지고 이때 누가 팔았냐, 그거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돈을 벌 수 있으면 돼요. 제가 세력이 A, B, C가 있다 그랬는데 오늘 이거 한번 추적을 해볼까요? 제가 삼성전자 옛날에 4월달, 7월달에 매도하자 할 때 세력이 누군지를 알려드렸다면 기록에 남아있겠죠. 일단은 7월달에 매도했던 세력은 프로그램 세력이라고 합니다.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라고 해가지고 주가를 엄청나게 떨어뜨리는 세력들이 있거든요. 얘네가 조정이 일어나는 날 1800억, 2000억, 3000억 이렇게 매도를 하면서 주가가 떨어졌던 거예요. 또 다른 날 4월 9일 날도 제가 주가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는 외국인이 매도를 엄청나게 많이 해서 주가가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력의 매도 신호를 활용을 하는 건데, 자, 지금 요때는 외인이 팔아서 주가가 떨어졌고 요때는 프로그램이 팔아서 주가가 떨어졌는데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때 외인이 지금 매수를 했다면 더 올라갈까요, 떨어질까요? 같이 한번 봅시다. 오늘 외국인이 매수했어요. 근데 최근에 주가가 계속 올라갔죠. 올라가는 날에만 외국인들이 사고 있어요. 분명히 주가가 바닥일 때 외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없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올리고 있죠. 이거는 선물 옵션 계약 때문에 그런데 내만여인 할 때 선물 옵션을 코스피가 올라가던데 외국인들이 담아놓은 다음에 삼성전자 주가를 올려서 코스피를 올리는 거예요. 그러면 코스피 2배에서 10배치 수익을 내는 ETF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운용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나중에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선물 옵션 계약하는 세력들이 삼성전자 뭐를 사고 있다? 현물을 사고 있다. 근데 내만여의 날 기준으로 올라가기 시작했으면 언제까지 올라가냐면 앞으로 3개월. 여러분들 마음 놓으세요. 6월에 있을 옵션 만기일 때까지 삼성전자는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3개월 동안 주가가 우상향을 할 건데 자, 우상향이라는 거는 그냥 올라가겠다 이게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선이 있는데 이 선을 회귀하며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삼성전자는 조정이 나올 수 있다. 가설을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프로그램이라는 세력이 7월 달에 매도해서 떨어졌다라고 얘기했는데 프로그램이 삼성전자 오늘 1200억 매수했죠. 어제는요 3월 20일 날은 2300억을 매수했어요. 미쳤죠. 19일 날은요 1900억을 매수했어요. 세력들이 돈이 남아돌아주 지금 자리에서 1조를 넘게 매수하면서 프로그램들이 주가를 올리고 있어요. 근데 얘네가 매도를 한 주도 안 했기 때문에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래서 A 세력과 B의 세력들을 오늘 확인시켜 드렸어요. 자, 근데 다음 주 전망이 호락호락하지는 않아요. 4월 2일 날 있을 관세 이슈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미증시가 빠지고 있는데 한국 증시도 조정할 수 있죠. 그렇죠? 자, 그거에 대비해서 우리나라에도 세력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세력을 두 가지 A, B 보여드렸는데 외국인과 프로그램 세력들은 주로 외국계 창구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작전 방식이에요. 근데 다른 거 하나를 더 보셔야 돼요. 한국에서 삼성전자를 작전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게 신한투자증권이에요. 근데 얘네가 오늘 400만 주를 매도했는데 이 400만 주는요, 여기서 매집하고 여기서 매집한 거에서 60만 주를 빼놓고 다 팔았어요. 그 말은 다음 주에 한번 일시적으로 조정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어차피 A, B, C가 한 통속이기 때문에 A, B는 매수하고 있어도 C가 팔기 시작하면 A, B도 다음 주에 팔아가지고 주가가 조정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 정도에 고점 형성되고 잠시 쉬어갈 겁니다. 근데 제가 삼성전자 올라가기 전에 3월 11일부터 그 얘기를 했어요. 이번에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나오면 어디까지 떨어진다? 전고점까지 떨어진다 라고 해서 조정을 58,000원 정도까지 빠질 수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 정도 빠지면 몇 퍼센트예요? 마이너스 5%. 이 조정을 이겨낼 수 있어야지 얼마까지 올라간다 보냐면 7만원대까지 올라간다고 보는 거예요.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만원이요. 과거에 지지가 나왔던 곳을 우리는 지지선이라고 하는데 그 가격 밑에 있으면 이 지지선을 뭐라고 불러요? 저항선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이번에 조정을 하고 다시 올라가면은 72,000원까지 올라가면서 추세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요렇게 돼서 고점의 연장선이 만들어지고요. 저점의 연장선이 만들어지면서 7만원대를 건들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돌파해서 올라갈 가능성이 제로에 수렴하거든요.
앞전에 거래됐던 거래대금이 워낙 크기 때문에 주가는 반드시 떨어졌다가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야지만 이 가격을 돌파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단기적으로 다음 주 나오는 고점에서 한번 주가가 빠질 수 있으니까 제가 만약에 매도가 필요하면 알려드릴 건데 매도가 필요 없으면은 홀딩할게요. 기준은 세력의 매도예요. 그 다음에 주가가 조정했을 때 추매할 수 있으면 추매해서 또 수익 보고 여기서도 세력이 팔 거거든요. 떨어질 거예요. 그때는 반드시 익절해야 된다 말씀드렸어요. 이때는 지지를 빨리 할 수도 있고 많이 빠질 수도 있고 박스권을 가질 수도 있는데 그거는 삼성전자의 기술 때문에 그래요. 그거는 제가 결정 짓는 게 아니죠. 삼성전자는 지금 시계 같은 상황이라고 보면 됩니다. 시간이라는 결과값을 나타내기 위해서 뭐가 움직입니까? 톱니바퀴가 움직입니다. 톱니바퀴를 구성하는 거는 삼성전자의 임직원들이 하나의 톱니바퀴를 가졌고 계약할 수 있는 상대방 브로드컴과 엔비디아 등등이 다른 톱니바퀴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맞물려서 시계를 움직여가지고 시간이라는 결과값을 만들어줬을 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지, 결과가 안 나오면, 맞물리지 않는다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세력이 운전을 하기 때문에 제가 단기 고점, 단기 저점을 항상 예측을 하면서 매수하세요, 파세요, 매수하세요, 파세요, 매수하세요, 파세요, 매수하세요, 파세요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제가 잠깐 매수하세요, 파세요를 말씀드렸던 날들을 보여드리자면 작년에 3월 달에 여기서 빠르게 올라간다고 매수하세요 그랬어요. 4월 달에 세력이 파니까 매도하세요라고 알려드렸어요. 6월 달에 세력이 매수하니까 7월 10일까지 올라갈 거니까 매수하세요 했어요. 7월 10일쯤에 주가가 떨어지는데 세력이 팔고 있어요. 파세요 했어요. 최근에 어떻게 됐어요? 2월 3일 날 매수하세요 했어요. 주가가 올라가는 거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2월 25일 날 파세요 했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3월 11일 날 매수하세요. 주가가 올라갑니다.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 나올 고점에서 세력이 매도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제가 이거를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하는 거니까요. 따라오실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삼성전자 주주시라면 제가 떨어질 거니까 파세요 하는 날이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는 휴대폰 번호를 알려드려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려면 번호가 필요하다 보니까 제 번호를 미리 알려드렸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써서 먼저 저한테 문자를 한 통 남겨두세요. 그래야지 제가 삼성전자 매도 타점을 알려드릴 수 있고 다음번에 다시 매수해서 매수 타점도 알려드릴 수 있는 거예요. 다음 주에 한번 고점이 나타날 수 있어가지고 주의 바라고요. 정말 주가가 조정하고 관세 이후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면 활용해 보는 것도 방법이겠죠.
주가가 떨어지기 전에 팔고 떨어지고 다시 사면은 주식수가 늘어요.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방법이에요. 그쵸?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예시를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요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이제 요점 정리해 드릴 텐데 오늘은 A, B, C 세력 중에 C가 팔고 있는데 국내 세력이 팔고 있으니 주가가 당분간 A, B가 팔면서 떨어지는 고점의 형태가 나타날 수 있다 그랬어요. 다음 주에 정말 주가가 조정받기 시작하면 세력버스가 삼성전자 팔아야 될 시기가 다가왔다 그랬는데, 근데 이게 무조건 파는 건 아니에요. 조정이 짧을 거라서 안 팔고 들고 갈 수 있는데 변수는 A, B, C 중에 하나라도 홀딩을 해준다면은 조정이 짧게 일어나고 바로 올라갈 수 있어요. 실수로 A, B, C가 다 팔아. 그러면 엇박자가 나서 58,000에서 지지할 수 있는 거 실수로 많이 빠져가지고 21선이나 61선까지 빠지거나, 또는 지난번에 61선을 항상 이탈해주고 주가가 올라갔는데 61선을 눌림목 만들 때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저점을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ABC가 결정하는 거지. 그래서 세력이 팔면은 주가가 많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제가 타점을 잘 잡는 거겠죠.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 따라와 보실 분들 있습니까? 제가 감히 여러분들한테 삼성전자 비싸게 팔 수 있고 싸게 살 수 있는 구간들을 꾸준히 알려드려서 제가 삼성전자 제가 주식을 매매를 그만두는 날까지 계속 방송을 찍으면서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따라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다음 주 매매에 대한 힌트는 다 드렸고 미리 오늘부터라도 준비해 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고 다음 주 매매 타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